Beautiful. Lovely. 안녕하세요, 서치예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통조림 학원이에요. 이 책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항상 반에서 꼴등을 하던 승환이는 아픈 기억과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픈 기억과 나쁜 습관을 통조림에 저장해서 없애준다는 통조림 학원의 삐에로 박사가 나타났어요. 통조림 학원에 간 친구들은 모두 똑똑해지고 착해졌기 때문에 엄마도 큰 돈을 내고 승환이를 학원에 보냈어요. 하지만 단 것을 싫어하는 승환이는 삐에로 박사가 주는 통조림을 먹지 않았어요. 하지만 통조림을 먹고 친구들이 이상해진 것을 보고 친구들의 사라진 기억을 찾아주려고 해요. 저는 이 책을 읽으며 아픈 기억을 꼭 통조림에 의지하며 없애야 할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생각에는 아픈 기억을 스스로 극복하고 계속 생각이 나도 괜찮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책에서도 기억을 없애고 한 달 뒤에 다시 기억나고 또 먹고 다시 기억나고 계속 기억나게 되니까 삐에로 박사는 친구들에게 일정한 기간으로 계속 먹였어요. 몸이 아플 때도 진통제만 계속 먹으면 언젠간 진통제도 소용없게 돼요. 가장 좋은 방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좋은 음식을 먹고 일찍 자면서 스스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이처럼 자신의 아픈 기억도 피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으려 하기보다 스스로 기억이 나도 괜찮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마찬가지로 나쁜 습관도 스스로 고쳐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책을 꼭꼭꼭 읽어주세요. 다음에도 생각할 거리가 많은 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Baking cookies, running fast, but I don't have any more idea about what? A special talent? Yes, he's right. Okay, I'm going now. Hello there.